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주를 찬송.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주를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우리가 주님을 아는 지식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357장 찬양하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모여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를 베푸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세상이 주는 즐거움이나 염려되는 마음을 모두 내려놓고 주님이 기뻐 받으실 순전한 마음으로 예배드리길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는 주님의 말씀대로 살겠다 하면서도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며 내 생각이 옳다 여기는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있음을 회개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닮아 온유한 마음으로 사랑을 베풀 줄 아는 자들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버지, 저희 성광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말씀이 살아있고 말씀에 순종하여서 주님이 기뻐하실 교회 되게 하시고 항상 복음 전파의 사명을 기쁘게 감당하며 새신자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대하여서 그들이 우리 교회에서 주의 자녀로 살아가도록 돕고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믿음의 교우들과 서로 돌아보고 교제하며 하나님 안에서 아름다운 한 지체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각 가정에서 눈물로 드리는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 기도가 주님께 상달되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예배 자리와 기도 자리가 우선시되는 믿음을 지키는 성도 되게 하옵소서. 오늘 예배 시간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강현웅 전도사님께 은총을 베푸셔서 귀한 주님의 음성을 선포하게 하시고 강건하시도록 영육간 붙들어 주시며 듣는 저희들에겐 세상에 나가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힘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남은 시간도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하박국 3장 17절부터 19절 말씀입니다. 하박국 3장 17절부터 19절 말씀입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함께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우리 서로 샬롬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샬롬입니다. 샬롬, 샬롬. 네, 샬롬. 네. 하나님의 평강 가운데 우리가 살아감을 고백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마음속에 질문이 들곤 합니다. 믿는다고 해서 모든 것이 잘 풀릴까? 마치 우리 두루마리 휴지 잘 풀리는 집처럼 믿으면 잘 풀리게 될까? 기도하면 모든 게 다 해결되고 내가 기도한 대로 모든 게 다 될까? 근데 현실은 그런 적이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기도해도 응답이 늦어질 때가 있는 것 같고 믿음으로 선택했는데도 오히려 더 손해볼 때가 있는 것 같을 때 마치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 같다고 느껴지기까지 되는 그 순간이 우리에게는 존재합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그런 시대에 살았습니다. 세상이 악하고 불의가 판을 치고 의인은 침묵당하던 시대에 하박국은 그 현실 앞에 하나님께 묻고 또 묻습니다. 어찌하여, 어찌하여 이럽니까?
하박국서는 하나님을 향한 두 번의 질문으로 시작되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는 그 질문의 여정을 지나 마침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 고백은 단순히 감정적으로 격동이 되어서 하는 고백이 아닙니다. 이 고백은 비전입니다. 하박국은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것이야말로 이 혼란한 세상 가운데에 붙들어야 할 가장 명확한 비전임을 고백한 것입니다. 우리가 가져야 할 신앙 역시 바로 이것인 줄 믿습니다. 현실은 변하지 않지만 하박국이 바라보는 시선이 바뀌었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진 자리에서 하박국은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을 비전으로 삼았습니다. 이 시간 그 고백이 우리의 삶에도 새겨지길 원하며 우리가 하박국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만나길 소망합니다. 하박국에 대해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하박국은 남유다 말기 선지자입니다. 그의 시대에 유다는 종교적으로 도덕적으로 굉장히 타락했고 위협하는 외국 바벨론은 점점 강해져서 이 혼란한 시대 가운데 하나님 앞에 질문하던 선지자가 바로 하박국입니다. 하박국의 특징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에게 단순하게 전달한 게 아니라 이 선지자가 먼저 하나님께 질문한 게 하나의 특징입니다. 먼저 이렇게 질문합니다. 하나님, 어찌해서 악인은 형통하고 의인이 고난을 받습니까? 고통과 불의로 찬 세상을 보면서 하나님 왜 아무것도 하지 않으십니까? 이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내가 바벨론으로 심판할 거다 답하시는데 이 응답이 하박국에겐 더 큰 혼란을 줍니다. 하나님, 바벨론이 더 악한 존재인데 그것으로 유다를 심판하신다고요? 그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다시 말해 세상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아도 믿음으로 사는 것이 의인의 길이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3장에서 하박국은 찬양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억하고 그 고난 가운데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고백을 담습니다. 여전히 고난 한복판에서 바벨론의 위협은 현실적이고 우리의 상황은 나아지는 것 같지 않을 때, 그러나 하박국은 하나님으로 인해 즐거워하고 찬송합니다. 이 극적인 변화의 비결, 대체 무엇일까? 하박국은 어떻게 세상살이 고통 앞에서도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한다 라고 했을까? 그 고백을 따라가길 원합니다.
하박국 3장 17절을 우리가 한 번 더 함께 읽기 원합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우리 찬양으로 잘 알고 있죠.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이 구절은 우리에게는 되게 먼 이야기 같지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경제적, 생존적 삶의 기반이 무너졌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시대 사람들은 삶을 지탱해주는 실질적 자원이 없어져 간다. 그 상황을 하박국이 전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 모든 것이 없어도 하박국은 말합니다. 18절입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이것은 무책임한 신앙이 아닙니다. 이것은 눈을 감고 맹신하겠다 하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나도 현실을 직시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고백인 줄 믿습니다. 하박국이 말하는 믿음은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하는 자기 최면 같은 낙관이 아닙니다. 내가 믿으니까 무화과나무가 다시 자랄 거야, 포도가 열릴 거야 하는 조건부의 믿음도 아닙니다. 하박국의 믿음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는 믿음입니다. 지금 내가 보는 현실이 아무것도 없어도 정말 다 말라가는 것 같고 내 소산이 없는 것 같더라도 하나님으로 인하여 나는 기뻐할 수 있다 하는 그 고백. 이 고백이 하박국만의 이야기가 아닌 줄 믿습니다. 이 고백이 오늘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적용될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살면 건강해질 거다. 기도하면 취직할 거다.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 아이가 잘 될 거야. 우리는 은연중에 이 믿음을 삶의 보증으로 여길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기도한다고 병이 낫지 않을 때도 있고, 믿음으로 지켰지만 나의 기업이 무너질 때가 있고, 주의 일을 했지만 우리 아이들은 여전히 그대로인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믿음은 결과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줄 믿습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합니다. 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하박국의 믿음은 현실을 무시하는 믿음이 아니라 현실을 통과하여 하나님을 붙드는 믿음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 보증하지 않는 세상살이 속에서 하나님으로 기뻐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인 줄 믿습니다.
하박국이 처음부터 이렇게 고백하진 않았습니다. 하박국의 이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라는 고백은 기나긴 질문이라는 씨름을 통과한 끝에 나온 믿음의 열매였습니다. 하박국 1장 2절에 하박국은 이렇게 질문합니다. 여호와여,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어느 때까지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응답을 언제 해주십니까? 이것은 단지 불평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드리는 질문입니다. 그때 그는 또 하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1장 13절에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 잠잠하시나이까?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이것은 철저히 하나님의 성품을 하박국이 믿기 때문에 드릴 수 있는 질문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공의와 거룩하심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 가만히 계십니까? 왜 불의가 계속되고 있습니까? 이 질문 앞에 하나님은 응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박국 2장 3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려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또 4절에 그 유명한 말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에서 하박국은 자신의 시선이 전환됩니다. 하박국은 이해하는 자리가 아니라 신뢰하는 자리로 바뀝니다. 하나님의 시간이 우리의 시간과 다르고 하나님의 방법이 우리의 계산과 다르기에 하나님은 신실하다라는 그 사실을 붙들면서 그 응답 가운데에 하박국은 이제 고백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날에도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의문이 듭니다. 그 질문은 불신의 징조가 아니라 우리가 믿지 않기 때문에 드는 질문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과 대화가 시작되는 열쇠인 줄 믿습니다. 그 질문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비결을, 신앙인의 비결을 가르쳐 주실 줄 믿습니다. 제가 요즘 청년들을 많이 만날 때 청년들이 되게 도전적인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어떤 도전이냐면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보다 강렬한 확신이 있지 않을 때 그들은 이렇게 생각한다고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게 믿지 않는 것보다 이로운 게 있을 것 같아서 믿어보기로 합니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다시 말하면 내가 죽었을 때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내가 죽었을 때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무로 돌아가지만 하나님이 계시면 내가 안 믿는다면 지옥에 가고 믿으면 천국에 갈 거니까 이렇게 계산해 보니 하나님을 믿는 게 나을 것 같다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묻습니다. 너는 하나님을 이렇게 만나봤니? 하나님에 대해서 존재를 확신하니? 하면은 아, 글쎄요. 뭐 저는 이거를 내기해볼래요. 이렇게 내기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뭐 비슷한 철학자도 한 철학자도 내기라고 표현한 이런 믿음의 방법론이 있습니다. 요즘 세대들이 그것을 많이 선택합니다. 하나님 계시면 이득이고 없으면 뭐 어쩔 수 없고 이렇게요. 그래서 저는 간절하게, 진짜 간절하게 부탁을 합니다. 진짜 미안한데 너의 그 내기에 대해서 나도 신뢰하는 마음으로 너가 확증했으면 좋겠는데 딱 조금만이라도, 오늘 만난 청년에겐 제가 반년만이라도 라고 했습니다. 전심을 다해서 계신지 안 계신지 하나님께 질문을 해봐. 뭐 있으면 좋고 없으면 말고 하는 거 말고 하나님 정말 계십니까? 하고 따져봐. 그러면 하나님이 너를 정말 사랑하신다고 하는데, 너를 사랑하셔서 세상을 지으셨고 독생자 주셨다고 하는데, 그렇게 하나님께 질문을 하면 하나님이 보여주시지 않겠어? 이렇게 간절히 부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한 반반입니다. 한 8대2 정도. 네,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또는 아, 일단 알겠습니다. 생각해볼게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쩌면 하나님이 너무나도 공의롭고 거룩하시고 또는 너무나도 멀리 계신 분이기 때문에 이런 나의 마음에 가득한 본질적인 질문을 하지 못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즘 세대는 그것을 너무나도 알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이 계시고 안 계시고 자체를 확실히 알고 싶어 합니다. 제가 요즘 세대를 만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너에게 증명은 해줄 수 있어. 신존재 증명, 뭐 창조론과 진화론 다 말해줄 수 있어. 설명할 수 있어. 근데 너의 마음 가운데에 그 신뢰를 줄 수 있는 건 하나님밖에 없어. 그래서 그 질문 그대로 갖고 하나님께 가야 돼. 우리 세대가 얼마나 비전이 없는 세대입니까? 내가 뭐 해먹게 살지? 내가 앞으로 어떤 직업을 갖고 살지? 내가 어떤 사람이 돼야지가 아니라 직업이 비전이 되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그 직업에 대해 달려가는 그 꿈이 절망될 때마다 아, 무화과 나무가 말랐네. 포도 열매가 없네. 나에게는 내 외양간엔 아무것도 없네. 라고 세상에 대해서 낙담하는 이 시대 청년들 그리고 다음 세대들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들에게 할 수 있는 것은 한 가지밖에 없더라고요. 제발 그 질문 갖고 하나님께 가봐.
하박국은 선지자였습니다. 이 선지자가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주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제가 주의 응답을 언제까지 기다려야 합니까? 그렇게 불평 섞인 하나님에 대한 질문을 드렸을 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제자가 될 줄, 하나님의 신앙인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여러모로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제가 만났던 청년들에게 이 마음을 더 전했어야 되는데, 질문을 해봐, 제발 해봐, 더 권면했어야 되는데, 그리고 오늘 만난 청년도 제가 진짜 붙들고 질문했는지 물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말 계십니까? 해봤니? 라고 해봐. 그렇다면은 전지전능하시고 너를 사랑하신다는데 보여주겠지. 보여주겠지. 그것을 위해 기도하고 신앙인으로 바로 서기 위해 중보하는, 너를 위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고, 너가 제발 구원의 자리로 가길 바라는 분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이신데 그 질문 드리는 순간 알게 되겠지. 하박국의 이 마지막 고백이 우리가 드리는 신앙의 정수인 줄 믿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마를지라도, 포도 열매가 없을지라도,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을지라도, 양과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나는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그 고백이 우리가 믿음을 하나님께 드리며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고백인 줄 믿습니다. 더불어서 이 고백이 단순히 종교적 낙관이 아니라 세상을 살아가다 보니 정말 헷갈리고 너무나도 마음이 어려울 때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늘 이해되진 않지만 우리와 언제나 옆에 계셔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이 가장 우리에게 큰 기쁨이자 가장 우리에게 확실한 비전임을 고백합니다. 호세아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호세아 6장 6절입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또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에 영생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 이 앎은 하나님께 본질적인 질문을 드릴 때 허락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도달한 이 고백이, 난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라는 이 고백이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도 온전히 허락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다음 세대가 자라면서 듣고 자라야 할 이야기는 하나님을 믿으면 성공할 수 있어가 아니라 세상이 어떻게 흔들리더라도 하나님께서는 흔들리지 않고 우리를 사랑하고 계셔. 그 진실임을 고백합니다.
아이들이 보아야 할 모델은 상황이 좋아서 기뻐하는 신앙인이 아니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을 기뻐하는 신앙인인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이 삶의 위기를 만났을 때 이 고백을 따라 부르기를 원합니다. 하박국 3장 19절 상반절을 우리가 함께 마지막으로 읽기 원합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로 나의 높은 곳을 다니게 하시리로다. 아멘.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정체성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들이 힘겨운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의 힘이십니다 라고 기도하는 그 고백이 날로 날로 넘치기 원합니다. 그러니 우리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하나님을 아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이 나의 힘이심을 믿고 걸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다음 세대가 이 고백 위에 서도록 우리가 함께 걸어나가겠습니다. 세워나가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그렇게 하나님의 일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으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라는 하박국의 고백이 있었습니다. 현실이 아무리 무너져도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비전이며 다음 세대에게 전해야 할 믿음의 유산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의 눈을 현실이 아닌 하나님께 들게 하시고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사 이 고백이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도 전해지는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음으로 함께 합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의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주님 자체로 우리가 기뻐하기 원합니다. 세상이 우리를 흔들지라도, 세상 가운데에 우리가 의심이 들지라도 먼저는 주님 앞에 그 믿음 그대로 나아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어느 때까지니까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라는 그 고백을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을 더욱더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 영혼 가운데 허락되기 원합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하나님의 명령이 우리에게 허락될 줄 믿습니다. 주 하나님 인도하사 우리를 그 지경까지, 그 경지까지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때에 우리 다음 세대들이 주님을 온전히 바라며 그 질문으로 주께 나아갈 때에 세상이 두려워하지 않는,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세상을 넉넉히 이겨내는 신앙인이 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 안에서 우리가 그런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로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능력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을 만나기를 온전히 소망하며 주께 엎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느헤미야 중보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